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이를 인하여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위기 가운데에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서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살 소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많은 자들은 쓰러지고 넘어지며 죽을 자, 넘어진 자, 괴로운 자, 슬퍼할 자, 실패할 자, 답답한 자, 낙심한 자, 절망한 그런 자들이나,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붙잡고 축복하건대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권능이 되시는 예수, 힘이 되시는 예수, 위로가 되시는 예수, 생명이 되시는 예수, 승리가 되시는 예수, 회복이 되시는 예수, 치료가 되시는 예수, 구원이 되시는 예수 이름으로 넉넉히 위기 가운데 여러분들이 견디며 이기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이루어짐의 역사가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고 명령하실 때마다 여러분의 영과 육과 삶과 생활과 환경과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과 일터와 인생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짐으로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이 이기신 모든 것을 나와 여러분들 믿음으로 정복하고 다스리고 승리하며 기적과 이적과 표적의 역사를 일으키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고 이 나라 이 민족과 세계 가운데에 큰 증거와 능력을 역사를 일으키는 믿음의 사람, 은혜의 사람, 축복의 사람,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구원받은 성도들 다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 내주 위로하시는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오늘날 사람인지라 무익하고 연약한 위기 가운데 어찌할 바 몰라하는 심령들의 살아가는 삶의 세계 가운데서 세계적인 코로나의 위기 가운데서도 낙심과 절망하기보다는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구원 되시고 소망이 되시고 또 우리의 치료자가 되시며 위로자가 되시고 우리의 회복자가 되시며 승리자가 되시는 예수 이름으로 온전히 견디고 이기며 승리할 수 있는 분명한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나가고 작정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생활과 환경과 인생 위에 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어딜 가든지 어디서 무엇 하든지 주는 항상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네. 능력의 주께서 나를, 사랑의 주께서 너를 인도하여 축복하시네. 인도하여 축복하시리. 오 능력의 주님, 사랑의 주, 이 세상 어디든 주님 함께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네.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네.